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효준입니다. 자, 오늘 이 박스를 팔게 된 게 아니라 제가 일부러 이 상태로 놔주십사 부탁을 드렸어요. 뭐 맨날 이제 겟유어스타일 그래도 이제 꽤 했는데 항상 이렇게 펼쳐놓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또 안으로 담은 채로 손님분들이랑 이제 그 입장을 해주시면, 입장을 해주시면 제가 그분의 점을 치면서 한번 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궁금해 하실 테니까 겟유어스타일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스마트폰 케이스고요. 스마트폰 케이스인데 어, 어, 지금 또 손님이 와주셔서 살짝만 이거 다시 넣었다가 집어 넣을 텐데, 아니면 지금 밑에 보시면은 이 상세 페이지 있잖아요. 그곳에 보시면 이제 핸드폰 케이스가 쭉쭉 나와요. 그걸 보시고 이제 디자인은 봐주셨으면 좋겠고, 하나하나 그러면은 제가 하나 꺼내 볼게요. 이게 정말로 종류가 많아서 안 보고, 아, 효로차초 효미나님 오셨다. 좋습니다. 효로차치님을 생각하면서 제가, 자, 효로차치님께 선물을 드릴, 자, 권해드릴, 자, 자, 효로차차님을 생각하면서 제가 뽑으니까 팬더가 나왔어요. 제가 보고 뽑은 거 아니고요. 어, 안 보고 뽑았는데, 자, 팬더 효로차차님 어떠세요? 요걸 보니까 효로차차님은 이번에, 어, 그, 놀이공원에 유원지에 아마 가실 거예요. 어, 유원지에 가실 거고, 제가 점을 쳐드리는 겁니다. 유원지에 가실 거예요. 유원지에 가시는데, 거기에서 이제 중국에서 내려온 팬더를 보시게 될 거예요. 어, 팬더 뭐, 남자친구분이랑 아마 가시게 될 겁니다. 그렇게. <laughs> 소문도, 누군데요? 아니, 효공아님이지? 효공아님 아니면 박혜양님이잖아. 어차피 티 납니다. 티 나고요. 그렇게, 요렇게 된 거. 이제 효준타, 아, 빨리 그 원래 아이디로 와보세요. 원래 아이디로 와보시고, 제가 지금 점을 봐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효로차차님, 이 지금 여-, 남자친구랑 유원지 가서 팬더를 보는 이 꿈을 원하신다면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거. 어, 그렇게 이제 우리 효로차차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를 뽑았고, 제 효준 탈퇴 결사반대는, 제가 근데 뭐 탈퇴를 하는 건 아닌데, 어디 뭐, 어디 제가 뭐 아이돌도 아니고, 에버랜드의 팬더든 아무튼 팬더가 나왔으니까 효로차차님 남자친구랑 팬더 보시러 가시게 될 거예요. 어, 제가 지금 점, 핸드폰 케이스로 맞춰보는 점괘 시간입니다. 자, 효준 탈퇴 결사반대님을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어, 중국은 아마 이번에 팬더 와요. 삼성에서 팬더 백이십억 원에 사들여가지고 옵니다. 그, 어. 자.
자, 안 봅니다. 안 보고, 우리, 자. <laughs> 아니, 뭐지? 아니, 소름이다. 아, 그 에버랜드는 이제 진짜 돈 주고 받은 거고요. 이번에, 아니, 근데 이거 왜 진짜 팬더만 나오지? 자, 이거 정말로 안 보고 뽑아서 저도 놀랐는데, 지금 이제 그, 그 효준 탈퇴님은, 효준 탈퇴님도 역시, 그 효준 탈퇴님은 거기 이제 삼성에서 중국에서 선물 받은, 중국에서 선물 받은 팬더를 이번에 백이십억 원을 들여서 조성을 한다고 해요. 어, 살, 팬더가 살만한 환경을. 거기에 이제 가실 겁니다. 어, 거기에 이제 가실 거예요. 남자친구분이랑 그렇게 가실 거고. 자, 오시는 분들 다 제가 스마트폰으로 점을 봐드리고 있습니다. 점을 봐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자, 누가 먼저 오셨어요? 윙님이 먼저 오셨어요. 아, 순서대로 할게요. 윙님이 위, 위쪽에 계시니까 제가 윙님을 생각하면서 또 스마트폰 케이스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안 보고 뽑았는데 어떻게 팬더를 두 개 뽑냐? 팬더 세 개 뽑으면 대박. <laughs> 아니, 뽑는 거마다 진짜 빵빵 터지네. 이거 여러분들은 왜 터지는지 모르시죠? 이거 저희 그 엠디분 중에 한 분이 남자분인데 요걸 구매했다가 항상 방송 시간만 오면 들어오셔서 징징대시는 분이 있어요. 어, 징징대시는 분이 있는데, 자, 윙님 이거를 뽑으신 거